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도봉구에 사는 고정희입니다. 올해 칠십 세고요. 삼십 년 동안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다 정년퇴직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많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신 문제, 바로 노후 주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자식들에게 의지하며 눈치 보는 삶, 비싼 요양원에 들어가 외롭게 지내는 삶. 이게 우리의 마지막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저도 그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퇴직 후 허리 수술을 받고 혼자 생활하기 어려워지면서 아들 집과 딸 집을 오가며 눈치를 보았습니다. 자식들은 겉으로는 반갑게 맞아주는 척했지만 점점 저를 부담스러워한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알아본 요양원이 있는데요.
그 말을 들었을 때의 마음, 어르신들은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건 절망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월 삼백만 원 넘는 요양원 비용을 이십만 원으로 줄이고 자존심은 지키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은 이야기입니다. 제 경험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손가락 하나로 여러분의 남은 여생이 분명 황금빛으로 변할 것입니다. 퇴직 후 처음 몇 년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아이들 가르치느라 바빴던 제게 드디어 여유가 생겼으니까요. 아침에는 근린공원에서 산책하고 오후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저녁에는 라디오를 들으며 차 한잔 마시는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정말 꿈꾸던 노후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려는데 허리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왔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라 도움을 청할 사람도 없었죠. 겨우 백십구를 불러 병원에 갔더니 척추관 협착증이 심각하게 진행되어 당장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수술 후 병실에 누워 있는데 삼십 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며 봐왔던 많은 부모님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늙고 아파서 자식들에게 의지하게 된 모습들이요. 그때는 나는 절대 자식들에게 부담 주지 말아야지 다짐했었는데 이제 제가 그 상황이 된 겁니다. 큰아들과 작은 딸이 병실로 찾아왔습니다. 둘 다 어색한 표정이었어요.
평소엔 바빠서 한 달에 한 번 보기도 힘들었는데 이번엔 둘 다 휴가를 내고 왔더군요.
어머니, 이대로 혼자 계시긴 힘드실 것 같은데 우선 저희 집에서 회복하시는 건 어떠세요?
큰아들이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아니야, 오빠. 우리 집이 더 편하시죠?
작은 딸도 서둘러 말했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아들은 계속 바닥만 보고 있었고 딸은 손톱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교사 생활로 눈치는 제가 더 빨랐죠. 둘 다 속으로는 요양원이 답이겠죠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보였습니다. 아들의 서류 가방에서 보이는 실버홈 상담 안내문, 딸의 핸드폰 알림에 뜬 노인 요양시설 정보 검색. 그들도 이미 알아보고 온 거였죠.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대답했습니다. 자녀들이 돌아간 후 병실에 혼자 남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학부모를 만나면서 나는 절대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말아야지 다짐했었는데 말이에요. 교사 생활하면서 늘 듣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선생님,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제가 휴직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요양원에 모시고는 싶은데 비용이 너무 부담되네요.
작은 집이라 모시기가 힘들어서요.
그때마다 그분들 앞에서는 괜찮습니다, 이해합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뒤돌아서면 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제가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결국 퇴원 후 큰아들네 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들은 주말에 짐을 옮기면서 연신
어머니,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어 보였습니다. 방 하나를 제 방으로 꾸며놨다고 했지만 결국 짐을 풀어놓을 공간도 부족했습니다. 삼십 년 교사 생활의 흔적들을 거의 다 버려야 했죠.
어머님, 여기 침대도 새로 놓고 화장대도 넣었어요. 좀 좁긴 하지만.
며느리는 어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괜찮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준비된 밥상, 손주들과 대화. 하지만 곧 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어머니, 저희 다음 주에 친정 좀 다녀올게요.
그래, 그러렴. 며느리의 조심스러운 눈치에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습니다. 손주들 간식도 제가 알아서 챙기게 되고 설거지도 빨래도 자연스레 제 몫이 되어갔습니다.
수술한 허리를 회복할 새도 없이 아들네 집안일을 도와주기 바빴지만 뭐라고 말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어느 날은 며느리의 친구가 놀러왔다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어머, 자기 시어머니 모셔.
당분간만.
며느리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주말에도 아들과 며느리는 피곤하다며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텔레비전 소리도 크게 틀 수 없어 혼자 조용히 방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들린 며느리의 통화 내용이 가슴을 쳤습니다.
엄마, 나 너무 힘들어. 어머님 오시고 나서 애들도 눈치 보이고 남편도 이제 퇴근이 점점 늦어져. 요양원을 알아봐야 하나?
그 말을 들은 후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교사로 일할 때 봤던 그 많은 학부모님들의 한숨이 이런 거였구나. 그때 작은 딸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오빠네서 많이 불편하시죠? 우리 집으로 오세요. 박서방도 좋대요.
큰아들도 미안한 듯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무래도 집이 좁아서 좀 불편하시죠? 미주네는 더 넓으니까 거기서 지내시는 게 어떠세요?
결국 저는 작은 딸네 집으로 거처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알고 있었죠. 이것도 임시 방편일 뿐이라는 걸. 작은 딸내는 큰아들내보다 집이 컸습니다. 사위도 처음에는 친절했고 딸은 저를 살갑게 챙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곳도 똑같아졌습니다.
제가 이제 재택근무가 위주로 될 것 같아 방 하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기야, 그럼 엄마는 어디에서 지내라는 거야?
당신 엄만데 왜 내가 계속 불편해야 돼? 여기가 우리 집이지 장모님 집이야.
늦은 밤 딸과 사위의 말다툼이 제 방까지 들려왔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우리 신랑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딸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결혼 생활에 금이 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사위의 귀가가 늦어지는 날은 잦아졌고 딸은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어느 날은 중학생 손주가 친구들을 데려왔다가 제가 계신다는 걸 알고는 급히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엄마 이제 허리는 좀 어떠세요?
많이 좋아졌어. 거짓말이었습니다. 허리는 여전히 아팠지만 더 이상 불편한 존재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과 딸이 함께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좋은 요양원을 알아봤는데.
그 순간 저는 이제 미룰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결국 저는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아무래도 아직 혼자는 힘드시니까 간병인을 써야 할 것 같아요.
아들의 말에 저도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간병인은 일주일 만에 그만뒀습니다. 종일 핸드폰만 보다가 제가 화장실 가는 것도 못 보고 결국 넘어질 뻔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간병인 역시 한 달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너무 혼자서 하시려고 해요. 제가 있어도 눈치 보여서 너무 불편하네요.
오히려 제가 더 불편했는데 말이죠. 삼십 년 교사 생활을 하면서 아이들 돌보는 게 익숙했는데 오히려 누군가 저를 도와준다는 게 더 어색했습니다. 세 번째 간병인을 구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이십사 시간 간병인 비용이 월 오백만 원에 넘는다는 걸. 게다가 이렇게 자주 바뀌는 상황에서 낯선 사람을 집에 들이는 것도 불안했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지내시는 것보다는 요양원이 낫지 않겠어요?
아들의 말이 이제는 틀리지 않아 보였습니다. 결국 요양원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도봉구에 있는 요양원을 방문했을 때였죠.
어머, 정희 선생님.
학교 동료였던 김미경 선생님이 휠체어를 타고 계셨습니다. 어머, 미경 선생님, 여기 계셨어요?
네, 한 일 년 됐어요. 처음엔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그럭저럭 지낼만 해요.
저도 이젠 요양원을 알아봐야 하나 싶어서 이렇게 왔네요.
어지간하면 오지 마요. 생각보다 이 생활이 감옥 같아요. 자식들도 처음엔 한 달에 한 번 오더니 이제는 얼굴 보기도 힘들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창 밖으로 흐르는 풍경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평생 모아온 돈을 요양원에 다 써버려야 하나? 정말 요양원뿐인 건가? 제가 꿈꾸던 노후는 그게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그때였습니다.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우연히 엘에이치 고령자 복지주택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읽어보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주거 공간, 독립된 생활 공간과 복지 서비스 제공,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임대료 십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순간 눈을 의심했습니다. 요양원 월 삼백만 원과 비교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엘에이치 주거복지센터를 찾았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말 그대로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 주택입니다. 각자 독립된 공간이 있고 일 층에는 복지관도 있어서 프로그램도 참여하실 수 있고요.
상담사의 설명을 들으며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비상벨도 있고 생활지원사가 상주하면서 어르신들 안부도 확인하고 계세요. 말 그대로 혼자 사시는 것 같지만 혼자가 아닌 거죠.
그런데 자격이 있어야 하나요?
네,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 어르신이시고 소득과 자산 기준도 충족하셔야 해요.
퇴직 전 마지막 월급까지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아낀 적이 없었던 제가 오히려 여기선 장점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교사로 삼십 년 근무하셨다고 하셨죠? 사실 교사나 사회복지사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가산점이 있으세요. 서로 도우며 사는 게 중요하다 보니
정말요? 삼십 년 교사 생활이 이런 데서 도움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도봉구에 새로 준공된 단지가 있어요. 한번 보러 가실래요?
그날 오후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고령자 복지주택을 방문했습니다. 원룸이지만 혼자 생활하기엔 전혀 좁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세로 살던 집보다 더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었죠. 주방 한쪽에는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었고 욕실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 층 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이 모여 태극권을 배우고 계셨고 옆에는 작은 도서관도 있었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이 서로 참 끈끈하게 지내세요. 운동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시고 특히 교사 출신이신 분이 오시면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이미 입주해 계신 할머니들의 표정이었습니다. 밝았어요. 정말 밝았습니다.
여기는 경쟁률이 좀 있으세요. 그래도 교사 경력으로 가산점이 있으시니 한번 지원해 보세요.
네, 꼭 신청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아들과 딸을 불렀습니다. 정성껏 준비한 된장찌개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식탁에서 엘에이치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 설명하고 제가 직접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거기는 요양원과 달라 내 공간도 있고 일 층에는 복지관도 있어서 프로그램도 많대. 비상벨도 있고 생활지원사도 계시고.
엄마, 국가에서 하는 거라고 해도 불안해요. 그래봐야 아직 시범적인 거잖아요. 그것보단 요양원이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딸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아, 그런데 어머니, 지금 사시는 집 전세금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들의 말에 딸이 말을 자르며 끼어들었습니다.
오빠, 그건 나도 궁금했어. 엄마, 제가 이번에 작게 가게 하나 열어보려고 하는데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아들은 동생의 눈치를 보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너는 아직 시작이잖아. 가만히 있어봐. 어머니, 요즘 대출이자가 너무 높아서 생활비가 너무 들어요. 이번 대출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자식들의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제 돈 제대로 못 가진 게 서러웠는데 이제는 전세금마저 눈독 들이는 자식들이 서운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안쓰럽기도 했습니다. 그만해라. 제 말에 아이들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엄마가 삼십 년 동안 교사로 일하면서 봤어. 자식들한테 모든 걸 다 줘버리고 요양원에서 후회하는 분들. 엄마는 그렇게는 살고 싶지 않아. 하지만 엄마가 할 수 있는 효도는 너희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거야. 효도는 별거 없다. 너희들이 이러지 않는 게 바로 효도야. 아들과 딸은 서로 눈치만 보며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 눈빛에서 전세금이라는 두 글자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엄마, 그래도 고령자 주택은 좀 아직 일러요.
맞아요. 어머니 더 생각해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아요.
차가워진 된장찌개를 데우러 일어섰을 때 자식들의 속내가 보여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독립할 수 있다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자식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는 입주 신청을 했습니다. 서류 준비하는 동안 아들과 딸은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전화가 왔죠.
어머니, 정말 그러실 거예요?
엄마, 좀 더 생각해 보면 안 돼요?
전화로는 전세금 얘기하기가 뭐 했는지 문자로는 자주 전세금 얘기를 꺼내더군요.
엄마, 전세금 언제쯤 빼실 거예요? 좋은 가게 자리가 나왔는데.
한숨이 나왔습니다. 전세금 얘기만 나오면 서로 언성을 높이는 자식들을 보며 제 선택이 옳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입주 신청서를 쓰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식들 유학 비용 대느라 깬 적금, 자식들 결혼할 때 밉보이지 않게 하려 대주던 돈들, 자식들 키우느라 허리가 휘었지만 그래도 행복했던 지난날들이 스쳐 지나가더군요. 그리고 한 달 뒤 기다리던 소식이 왔습니다.
정희님 축하드립니다. 입주 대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교사 경력 가산점이 도움이 됐다고 했습니다.
아들과 딸에게 연락했습니다. 엄마가 입주 대상자로 당첨됐다네.
벌써요? 그럼 전세금은?
아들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오빠, 그건 내가.
딸이 끼어들었습니다. 너희들 그만해라. 지난번에도 말했지? 그건 엄마가 알아서 할게. 아이들이 가고 통장을 펼쳐보았습니다. 삼십 년 모아둔 돈이면 보증금은 충분했지만 남은 전세금을 두고 자식들이 다투는 걸 보고 싶진 않았습니다. 이사날 자식들은 와서 짐을 옮겨주긴 했습니다. 며느리는 몸이 안 좋다며 오지 않았고 사위는 출장이라고 했습니다. 내내 어색한 침묵 속에서 짐만 옮기다가 급히 자리를 피하더군요.
어머니, 그럼 저희 가볼게요.
엄마, 다음에 또 올게요.
떠나는 자식들을 배웅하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제 정말 홀로서기를 시작하는 거구나. 새 집은 생각보다 아늑했습니다. 원룸이지만 현관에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창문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왔고 혼자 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창가의 나무 의자에 앉아 내려다보니 아래층 복지관에서 태극권 하시는 분들이 보였습니다. 내일부터는 저기서 새로운 인연이 시작되겠지요. 그날 밤 달빛 아래 혼자 앉아 생각했습니다. 전세 살던 큰 집에서 요양원도 아닌 이 작은 공간에서 새 삶이 시작되는 거구나. 적잖이 푸근한 마음도 들었지만 이상하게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이곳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즐거웠습니다. 아침이면 이웃들과 함께 단지 앞 공원을 산책하곤 했습니다. 교사 출신이라는 걸 아시고는 건강 상담도 자주 하시더군요.
선생님, 이 약이랑 저 약이랑 같이 먹어도 될까요?
혈압이 좀 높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삼십 년 경력이 이런 데서 빛을 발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점심때가 되면 공동 부엌에 모여 식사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된장찌개 드셔보세요. 저는 김치 담가온 거 좀 나눠드릴게요. 여럿이 모여 먹는 밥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며칠 전에는 갑자기 허리가 아파서 새벽에 비상벨을 눌렀는데 생활지원사 선생님이 바로 와주셨습니다. 엊그제는 옆집 할머니가 고열로 아프셔서 제가 응급실까지 동행해드렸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사는 이 공동체가 점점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가끔 마음 한켠이 쓰리기도 합니다. 자식들은 한 달째 연락이 없습니다.
아마도 전세금 문제로 서로 기싸움을 하고 있겠죠. 명절이 다가오는데 올해는 어떻게 보내게 될지. 그래도 이제는 그것도 크게 서운하지만은 않습니다. 어쩌면 이게 더 자연스러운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식들 인생은 자식들 몫이고 제 인생은 제 몫이니까요. 저녁이면 창가에 앉아 뜨개질을 하며 생각합니다. 자식들한테 너무 많은 걸 바랐나, 아니면 내가 너무 많이 줘서 그런가. 그래도 이제는 이런 생각들이 제 하루를 무겁게 만들진 않습니다. 오히려 매일 저녁 라디오를 들으며 뜨개질하는 이 시간이 좋습니다. 외롭지 않은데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전세금 때문에 싸우는 자식들을 보면 서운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제 공간에서 당당하게 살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꿈꾸던 노후의 모습이었나 봅니다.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오늘도 아침 태극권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문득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고 눈빛이 맑아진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현관 앞에 아들이 서 있었습니다. 여섯 개월 만에 찾아온 아들은 많이 야위어 보였습니다.
저 들어가도 될까요?
조심스레 들어선 아들이 주변을 둘러보더니 놀란 듯 말했습니다.
어머니, 여기 생각보다 괜찮네요. 꽃도 있고.
창가에 놓인 제라늄을 보며 아들이 말을 이었습니다. 차를 내오는데 딸도 왔습니다.
엄마 보고 싶었어요.
딸의 눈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침묵 속에서 차를 마시다가 아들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엄마 도움 없이도 살려고 왔어요. 큰애가 할머니 보고 싶다고 얘기할 때마다 너무 죄책감이 들어서.
복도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선생님, 저희 지금 시장 가는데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이웃들의 정겨운 목소리에 자식들이 놀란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괜찮아요. 다녀오세요. 제가 대답하자 아들이 물었습니다.
어머니, 지내시기 좋은 것 같네요.
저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엄마는 지금 이대로가 좋아. 여기 좋은 이웃들도 많고 매일 운동도 하고 학교에서 일할 때보다 더 바빠. 얼마 전에는 옆집 할머니가 아프셔서 내가 응급실도 같이 가줬어. 자식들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제 너희도 엄마 걱정하지 말고 너희 살길 잘 살아. 나도 내 살길 잘 살 테니까. 그리고 잠시 머뭇거리다 말을 이었습니다.
가끔 보고 싶을 때 와도 돼. 퇴직하고 긴 시간이 지난 후에야 제 삶을 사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자식도 요양원도 간병인도 아닌 방법을 말이죠. 삼십 년간 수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를 만난 교사로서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식들 눈치 보며 살지 않아도 됩니다. 요양원에서 후회하며 살지 않아도 됩니다. 혼자라서 외롭다고 한숨 쉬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에겐 새로운 선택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교사였던 제가 마지막으로 찾은 행복한 노후의 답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변의 어머니, 이모, 할머니께도 이 소중한 정보를 알려드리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멋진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